롬, 그대의 영광은 어디에? 이남선 이천이십사 년 시월 육 일. 골로세움의 함성, 자랑하던 짧은 치마 단검, 지금은 어디로 사라지고 덩그러니 졸 조각만 남았는가. 동에서 서까지 해가 지지 않는다던 제국의 땅들과 군단의 함성, 군마의 위용이 지금도 여전히 남아 있는가. 마르지 않던 술잔의 술, 화려한 여인의 춤, 비파의 노랫소리, 그칠 줄 모르던 웃음소리 어디로 갔는가. 돌아보라, 그대들 조롱과 경멸하던 초라한 자들을 죄 없이 재밌거리에 생을 내어주며 기도하며 찬송하며 죽어가던 저들을.